험한 산길 오르다 보면 거칠은 숲속길 헤매기도 하지만 가시덤불 먼저 헤치는 사람이 있어 언제나 산길은 열려지고
험한 산길 오르다 보면 내리막길 만나 주저도 하지만 그 길은 끝내 지름길로 이어 이어져 언제나 산길은 열려지네.
저 산길 험하다고 주저앉아 있으리요.
끝이 없는 길이 어디 있단 말이오.
저 산길 내려간다고 포기할 수 있으리요.
정상으로 안 가는 길 어디 있단 말이오. 가네 가네 난 가네 쉼없이 난 가네. 내가 가는 이 길은
노동조합은 어찌됐든지 간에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 당연한 거고, 필요하지만 더 힘있고 큰 노동조합이면 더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 뭐 회사 입장에서는 엄청 싫어하겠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노동조합을 통해서 우리 권리를 찾는 거기 때문에 더 힘있고 더 큰 노동조합으로 가자고 제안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민주노총 자체가 그런 노동조합을 만들기 위해서 새로 만들어진 조직이기 때문에 같이 민주노총의 성원이 되려면 민주노총이 가는 방향으로 같이 맞춰서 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여튼 유월 십오일 투표 때 힘 실어가지고 이왕 갈 거면 힘있게 가야 회사가 깜보지 않을 것 같아요. 그때 다 같이 힘내서 한번 산별로 제대로 한번 가봅시다. 네. 좀 반갑습니다. 네.
쉼없이 나는 가네. 내가 가는 이 길은 끝이 있는 길이라오. 가네 가네 나는 가네. 쉼없이 나는 가네. 내가 가는 이 길은 끝이 있는 길이라오. 가네 가네 나는 가네.
없이 난 가네. 나가는 이 길은 끝이 있는 길이라오.